결혼 30년, 가족이 사라졌습니다. 여보, 오늘 복지관에서 컴퓨터 배웠어요. 이것 봐요. 제가 만든 거예요.
당신이 뭘 알아? 사회생활도 안 해본 주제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밥이나 줘.
세상에서 가장 서러운 건 쓸데없는 소리라는 남편의 싸늘한 한마디였다. 어느 날 아들이 화난 얼굴로 집에 들어왔다.
아버지, 저 취업됐어요. 대기업은 아니지만 제가 정말 하고 싶던 일이에요.
뭐? 내가 대학까지 보냈는데 고작 중소기업? 친구들에게 창피해서 어떻게 말해? 당장 그만둬.
아들의 어깨가 축 처졌다. 하지만 나는 남편의 눈빛이 무서워 고개만 숙였다. 며칠 뒤 딸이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나 미대 가서 디자이너 되고 싶어요.
그림? 그게 밥 먹여주냐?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취업해. 여자는 시집가면 끝이야.
그날 밤 딸아이 방문 틈으로 들려오는 흐느낌. 나는 가만히 돌아섰다. 몇 년이 흘렀다. 어느 일요일 아침.
다들 어디 갔어?
집은 고요했고 식탁 위엔 세 장의 편지만 놓여 있었다. 여보, 나 원룸 구했어요. 복지센터에 일자리도 얻었어요. 당신에게 쓸데없는 사람이었지만 여기서 나를 필요로 해요.
아버지, 중소기업이지만 전 행복합니다. 제 힘으로 살겠습니다.
저 디자인 회사에 취직했어요. 제 꿈을 이룰 거예요.
허, 웃기네. 한 달 버티나 보자. 돈 없어서 다 기어 들어올 텐데.
하지만 한 달, 두 달, 1년이 지나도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다.
쌀이 어디 있더라? 세탁기는 어떻게 돌리는 거야?
남편은 생전 처음 혼자 밥을 하고 세탁기를 돌렸다. 1년 후 남편이 처음으로 아들에게 먼저 메시지를 보냈다.
아들아, 시골 땅 팔았으니 창업자금 대줄게.
아들의 답은 짧았다.
아버지, 제 힘으로 하겠습니다.
남편의 분노는 점점 외로움으로 바뀌었다.
이게 다 너희들 잘 되라고 한 거잖아. 내가 뭘 잘못했어? 대기업 가라는 게 잘못이야?
텅 빈 집에 남편의 목소리만 메아리쳤다. 그날 저녁 허기진 배를 안고 동네 음식점을 찾았다.
엄마 생신 축하해요.
얘들아, 고맙다. 엄마는 이렇게 마음 편히 밥 먹는 게 행복이 될 줄 몰랐어. 유리창 너머 가족이 웃고 있었다.
저것들이 감히 나만 빼고 밥을 먹어?
씩씩대며 유리창에 비친 자신을 봤다. 거기엔 30년의 고집으로 살아온 초라하고 외로운 노인이 있었다. 끝까지 자신만이 옳다고 믿는 사람 옆엔 결국 아무도 남아주지 않았다.